미스터 트로트와 불타는 트롯맨이 참가자 명단을 공개한 이후에 참가자 중에 이색 경력의 참가자도 다수 포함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성악가 손태진, 길병민이 참가자 명단에 포함되면서 제이의 김호중이 탄생할 수 있을지 관심이 많은 상황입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원을 통해서 트로바티로 성공적인 가수의 길을 걷고 있는 김호중처럼 성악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새로운 도전이 어떤 결과가 있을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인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가수 겸 성악가이다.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시즌 원에서 포르테 디 콰트로를 결성해서 최종 우승을 차지했고 훤칠한 비주얼로 크로스오버계 아이돌로 불릴 정도이고 특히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방송된 불후의 명곡 작곡가 박성훈 편에 출연을 해서 소리꾼 고영열과 함께 현철의 사랑은 나비인가봐를 부르며 트로트 무대에 도전하기도 했는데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 겸 뮤지컬 배우 길병민은 서울대 성악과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국내외 권위 있는 성악 콩쿠르들을 석권하며 미래가 촉망되는 성악가로 일찍이 가능성을 인정받았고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시즌삼 출연해 고막 남친으로 유명세를 탔습니다. 뮤지컬 배우로도 데뷔를 했고 최근에는 세계적인 소프라노 조수미의 새 앨범 사랑할 때에도 참여하며 성악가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에 출연해서 김광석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무대도 펼쳤었는데 이번에 미스터 트로트 새로운 도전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합니다. 그 밖에도 이색 참가자들이 다수 공개가 됐는데 연예가 중계 노래가 좋아 등의 진행자로 익숙한 김선근 아나운서가 참가를 하고 다재다능한 장점을 살려 현재 뮤지컬 배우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슈터주니어 멤버인 성민도 참가를 하고 보이스 트롯 경연 무대에서 사 라운드까지 진출하며 실력을 입증했던 개그맨 손현수가 참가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차 배우 한정수도 미스터 트로트의 도전장을 내밀었고 트로트 가수 성원이라는 부캐로 장르를 넘나들고 있는 래퍼 슬리피도 새로운 도전을 보는데 시청자들이 좋아하고 결과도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